그 역전의 하나님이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 그 길로 우리를 가게 만들고 그 길에서 떠나지 않게 하시는 예수님, 그렇게 마음속에 다짐하고, 목사님 항상 브라이언박 목사님 하시는 말씀은 진짜 아, 진리이구나. 나를 참 자녀로 이끌어 주시는구나. 진실된 말씀, 그런 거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달려오게 됩니다.
그동안 교회 공동체 생활에 대해서 되게 회의적인 생각도 많이 들었었고, 그냥 나 혼자 예배 잘하고 뭐 묵상 잘하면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었는데, 성도님들께서 기도하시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진짜 살아 계시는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다와요의 스태프로 왔지만 오히려 예배 자리를 더 귀하게 알고 가는 시간이 되었었고,
사실은 저는 이제 사역자잖아요. 사역자의 모습으로 어떻게 사역을 해야 될까를 오늘 하나님이 많이 알려주셨어요. 오늘 너무 귀한 자리였고 정말 매 시간마다 정말 많이 사모하는 마음으로 함께하기 때문에 그런 예배자 모습을 회복하고 있지 않나.
지금 이제 빛이 보이지 않는 터널 안을 걷는 그런 시간들을 좀 보내고 있어요. 근데 그 시간에 하나님이 헛되지 않다, 그리고 역전하신다라는 그 믿음을 주셔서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믿고 이 길을 꼭 걸어가서 주님을 높여드리는 그날까지 꼭 이 길을 잘 걸어갈 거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우리 처음부터 다시 고백합니다. 기도를 멈추지 마라. 기도를 멈추지 마라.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눌러도 원망치 마라.
너의 입을 지켜라. 저들이 너의 입을 보고 있다. 마음을 뺏기지 마라. 내가 널 도우지 않는단 소리에 너의 모든 게 모든 게 불리해도 저는 기도를 계속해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바로 역전되리라.